엘피지는 항상 공기가 딸려요.
얘는 평상시 타고 다니다 보니까 차가 무겁잖아요.
무겁죠.
그러니까 이제 답답해가지고.
<laughs> 타면 탈수록 얘, 얘들이 연비가 떨어져요. 엘피지는.
네.
이게 특징, 특징이에요, 얘들이. 해가 지나면 연식이 되면 될수록 출력도 떨어지고 연비도 떨어지고. 근데 이제 저희 걸 달아주면은 그 새 차 때 그 연비가 그대로 가요. 유지, 유지가 돼요. 출력도 그렇고 힘도 그렇고. 그러니까 공기가 그만큼 중요해요.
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면 탄력 운전이 이제 영향이 좀 크잖아요.
예. 그죠. 이게 이제 어떨 때 문제냐면 고속도로에서 내가 가다가 옆으로 제껴가지고 추월하려고 꽉 속도 내잖아요.
네.
그럴 때 이제 끊기는 현상이 많아요, 가스들은. 그리고 주춤했다 가면 또 한 템포 늦어가지고 타임 떨어지니까.
네.
근데 이게 그런 증상이 있으면 끊기는 거거든요. 근데 이제 저희 걸 장착하면 그게 이제 백 퍼센트 없앤다고는 못해도 많이 줄죠. 엘피지는 원래 조용한데 고속으로 넘어갈 때는 얘가 공기가 부족하면 소리가 왕 커져요, 얘들이 자체가.
맞아요.
근데 지금 그렇게 제가 듣기에도 소음 그렇게 막 크게 나는 거는 아니에요, 솔직히. 자동차 자체가 내연기관들이 공기만 잘 넣어줘도 차 엔진 소리가 되게 조용해져요.
네. 저는 뭐 연비 이런 거는 그렇게 신경 안 쓰죠.
근데 결국에 그렇게 얘기하시다가도요, 나중에 <laughs> 얘기하실 거예요.
네. 이제 연비가 좋아지면 훨씬 좋겠죠.
네, 그러니까 저희는 그것까지 잡아드리려고 이제 하죠.